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만히 돌이켜보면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은 큰 사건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아주 사소한 말 한마디, 별것 아닌 손해, 다른 사람의 시선 같은 작은 일들이 우리 마음을 꽉 붙잡아 놓을 때가 더 괴롭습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큰 풍파 속에서도 묘하게 여유를 잃지 않습니다. 같은 세상, 같은 사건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채근담의 이 구절은 바로 그 차이의 원인을 정확히 짚어냅니다. 만물을 내가 움직이면 괴로울 일이 없고 만물에 끌려다니면 털끝만한 일에도 얽매인다. 이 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의 무게, 스트레스의 출발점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물질, 명예, 감정, 타인의 의견. 이것들이 나를 끌고 다니게 내버려두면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립니다. 그러나 내가 중심을 잡으면 잃어도 괜찮고 얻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께 내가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이 되는 법, 그리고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마음의 자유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채근담의 핵심 문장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아전물자 득고불희 실역불우. 세상을 내가 돌리는 사람은 얻어도 기뻐하지 않고 잃어도 근심하지 않는다. 여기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말은 무감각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얻었다고 해서 자만하거나 잃었다고 해서 무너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감정의 중심이 결과가 아니라 나의 주도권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의 마음은 넓습니다. 그러니 온 세상이 그 사람에게는 소요, 곧 걸림없는 자유가 됩니다. 반대로 이물역아자 역고생증 순역생애. 만물이 나를 지배하는 사람은 불리하면 미워하고 유리하면 사랑한다. 어떤 사람은 기분이 늘 결과에 의존해 있습니다. 일이 잘 되면 기뻤다가 조금만 불리해도 불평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죠. 도움이 되면 좋아하고 도움이 되지 않으면 미워합니다. 그러니 마음이 늘 바쁩니다. 움직이는 조건들에 따라 끌려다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채근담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일모변생전박. 털 한 올만한 일에도 얽매인다. 이 말이 얼마나 정확한지 모릅니다. 요즘 시대처럼 비교와 정보가 넘치는 세상에서는 정말 사소한 일도 우리를 흔듭니다. 좋아요, 수, 타인의 말 한마디, 작은 경제적 손실 등. 그 작은 자극이 마음을 휘둘러버리면 우리는 어느새 만물의 주인이 아니라 만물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조선 후기의 천재 화가 김명국은 세상으로부터 많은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는 술을 좋아했고 생활도 자유분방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제멋대로 사는 사람이란 평이 많았죠. 하지만 그의 그림에는 어떤 권력도 어떤 세속의 기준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가 넘쳐났습니다. 왕이 그림을 청했을 때도 그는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필이 오지 않으면 며칠이고 붓을 잡지 않았고 필이 오면 순간적으로 폭풍처럼 화폭을 채웠습니다. 그의 대표작 달마도는 지금도 강렬한 기세를 자랑합니다. 그 그림은 말합니다. 나는 세상의 기준을 따라 그린 것이 아니다. 내가 그 순간 느낀 기운을 따라 세상을 그렸다. 비록 생활면에서는 방탕하다는 비난도 있었지만 그는 적어도 그림이라는 영역에서는 세상을 끌고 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남의 기준에 끌려다니면 결코 나올 수 없는 작품이었습니다. 채근담의 말처럼 그는 득실에 흔들리지 않았고 그 마음이 결국 대작을 낳은 것입니다. 현대의 직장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상담사에게 찾아온 50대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평생 회사에서 인정받으려고만 살았습니다. 성과를 내면 기뻤다가 조금만 실수하면 며칠씩 잠을 못 잤죠. 그의 삶은 남의 평가라는 물건이 그를 끌고 다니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늘 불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큰 실수를 했습니다. 과거 같았으면 한참 자신을 몰아붙였을 텐데 이분은 오히려 이상한 해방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제 알겠어요. 저는 결과가 저를 이끌도록 내버려 두고 있었네요. 그 후 그는 작은 원칙 하나를 세웠습니다. 오늘의 일은 나의 기준으로 한다. 성과는 따라오면 감사하고 따라오지 않아도 다시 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지자 오히려 장기적으로 성과가 좋아졌습니다. 세상이 그를 끌어다니던 구조에서 그가 세상을 움직이는 구조로 바뀐 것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사람마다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작은 말 한마디, 사소한 손해, 잠깐의 불편에도 마음이 뒤집힐 정도로 흔들리고 또 어떤 사람은 큰 손실이나 예상치 못한 사건이 닥쳐도 묘한 평정심을 유지합니다. 도대체 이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채근담은 이 차이를 단 한 문장으로 설명합니다. 만물이 나를 움직이게 하면 털끝 같은 일에도 얽매이고 내가 만물을 움직이면 득실에 흔들리지 않는다. 즉 기준이 내 안에 있는가 아니면 밖에 있는가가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외부의 기준을 둔 사람은 감정의 주도권을 스스로 포기한 사람입니다. 타인의 평가돈 결과 비교 환경 같은 외적 요소가 조금만 변해도 마음이 요동칩니다. 그래서 칭찬 한마디에 들떴다가 비난 한마디에 깊이 꺼지고 작은 손해에도 분노하고 작은 이익에도 과하게 집착합니다. 결국 이런 삶은 반응적인 삶입니다. 늘 외부 자극에 끌려다니기 때문에 마음의 공간이 좁아지고 좁아진 마음은 사소한 충격에도 금방 금이 갑니다. 채근담이 말한 일모변생전박, 털 한 올 같은 일에도 얽매이는 상태가 바로 이것입니다. 반면 넓게 사는 사람들은 외적 조건보다 내적 기준을 먼저 세웁니다. 무엇이 옳은가, 나는 어떤 태도로 살고 싶은가, 오늘 내가 지켜야 할 마음의 중심은 무엇인가. 이 기준이 확실하면 일이 잘 돼도 교만하지 않고 일이 안 돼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감정은 결과가 아니라 자기 선택과 태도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득실이 바뀌어도 마음의 평형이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마음이 넓은 사람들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힘이 있습니다. 그들은 외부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나를 흔드는 존재로 보지 않고 내가 다룰 수 있는 재료 정도로 여깁니다. 바로 이아 전물의 태도입니다. 이 태도를 가진 사람은 세상이 자꾸 변해도 함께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변화 속에서 자신의 리듬을 유지합니다. 결국 마음이 좁은 사람은 외부에 의해 끌려다니지만 마음이 넓은 사람은 외부를 다루며 자기 삶을 스스로 조율합니다. 이 차이가 시간이 쌓이면 인생의 무게와 품격에서 엄청난 격차를 만들어냅니다. 작은 일에도 좌절하는 사람과 큰 일을 겪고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바로 중심이 밖에 있느냐, 안에 있느냐의 차이입니다. 오늘부터 세상을 내가 움직이는 사람이 되는 5가지 마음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득실의 감정이 출렁일 때 멈춰서서 그래서 뭐? 라고 말하기입니다. 득실에 흔들릴 때 바로 마음을 돌려놓는 힘입니다. 두 번째, 누가 나를 칭찬하거나 비난해도 나의 기준은 나에게 있다고 속으로 되새기기입니다. 외부의 기준이 나를 끌고 가지 못하게 만드는 훈련입니다. 세 번째, 하루에 한 번 읽는 연습해보기입니다. 작은 손해 하나를 받아들이는 연습은 마음을 넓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 일이 잘 될 때일수록 겸손하게, 안 될 때일수록 여유롭게 하기입니다. 세상에 끌려다니는 사람은 반대로 합니다. 그러나 주인으로 사는 사람은 이 균형을 압니다. 다섯 번째, 나를 중심에 두는 하루 계획 만들기입니다.
타인의 요구, 환경, 사건보다 내가 오늘 하고 싶은 일을 최소 한 개는 반드시 넣어두기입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우리를 많이 흔듭니다. 뉴스 한 줄, 누군가의 말 한마디, 은행 잔고, 건강검진 결과, 자식 문제. 그런데 사실은 이 모든 것이 우리 마음을 흔드는 것은 그것이 커서가 아니라 내가 기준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채근담은 말합니다. 세상이 나를 끌고 다니면 털끝 같은 일에도 얽매인다. 내가 세상을 움직이면 얻어도 흔들리지 않고 잃어도 흔들리지 않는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마음을 넓게 쓰는 기술을 더 많이 익혀야 합니다. 그래야 몸이 늙어도 마음은 늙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 안에 이 한 줄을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마음을 주인으로 세우는 순간 세상은 더 이상 당신을 흔들 수 없다. 이상으로 오늘의 옛글 속 인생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